대한뉴스와 혁신 리더스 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칠월 삼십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는 의정 부문에는 자유한국당 김성훈 국회의원을 비롯한 국회의원 여덟 명, 정계인 부문에는 최낙삼 정읍시의회 의장 한 명, 지역발전 투명경영인 대상 부문에는 유덕근 고창농협 조합장 등 여섯 명의 기업인이 홍문표 국회의원상을 수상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우수성을 알린 기업인 등 마흔일곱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이번 시상식의 한영석 대회장님께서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신 존경하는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대상 수상자 여러분, 앞으로 만들어 나갈 새로운 대한민국이 더 나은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각자 분야에서 더욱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친애하는 국회의원 및 내외빈 여러분, 지금 전 세계의 정치 경제는 예측 불가능한 난제들이 많은 요즘 시기에 이에 대한 전략적인 대응책을 강구하지 않으면 힘든 상황이 눈앞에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을 수상하시는 국회의원 여러분들은 그 어느 때보다 막중한 책임의식을 갖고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역할에 충실하게 임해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이천십팔 새 한국을 위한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을 수상하시는 각 분야의 수상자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맡으신 역할에 책임과 최선을 다하고 계신 탁월한 리더로서 수상자 여러분들의 노력과 성과들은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굳건한 초석이 되리라 믿습니다.
김성동 국회의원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상을 보니까 우리 국회의원님들 상을 받으시는 분들, 어, 제가 같이 동료 의원으로서 예, 활동을 하지만 어, 정말 상을 받으실 만한 분들이 상을 받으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상 받으시는 분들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특히 이 상이 의미 있는 것이 산업 분야에서 어, 노고하시는 노고가 많으신 분들을 또 챙기시는 그런 상이다 싶어서 어, 더욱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저희들이 흔히 어, 리더십 그러면 어, 우리가 흔히 쓰는 제일 좋은 말 중에 그 민주적 리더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민주적 리더십이라는 게 영어로 하면 democratic leadership인데, democratic은 남의 말을 잘 경청하는 겁니다. 근데 리더십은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리더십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모순되는 말, 남들이 하는 말 듣는 것과 본인의 소신대로 하는 것, 이것이 합성어가 된 것이 민주적 리더십이라는 democratic 리더십인데, 이것을 얼마나 잘 정말 절충해 내느냐, 그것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리더십의 정신을 구가하는 그런 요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리더십 그러면 스스로 양보하고 배려하고 이럴 때 그 리더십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에 대한 헌신이 같이 가미되면 가장 좋은 리더십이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상을 받으시는 분들 탑 리더십 대상이시니까 이런 마음가짐으로 우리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국회의원들은 국회에서, 또 산업 현장에 계신 분들은 산업 현장에서 각자의 소임을 다하는 그런 민주적 리더십의 아주 좋은 모습만 잘 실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축하드리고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의정부분 국회의원 수상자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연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울산 남구갑 이채익 의원입니다. 어, 평소 존경하는 우리 한영석 팀장님께서 어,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우리 김선동 국회의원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오제세 중진위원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면서 오늘 함께 수상한 여러분들 정말 이 큰 상을 받고 새로운 우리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찍겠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큰 상을 주신 우리 한영석 대장님께 감사드리고, 아, 대한뉴스 어, 어, 우리 어, 임병동 사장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아울러 오늘 이 자리에서 저와 함께 에, 탑 리더상 수상하시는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어, 더 큰 일 하라는 격려의 뜻으로 주신 상으로 알고 더 열심히 의정활동해서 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드는데 이, 이 자리에 계신 수상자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다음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세계 속의 무한 경쟁 시대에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에 대한뉴스와 혁신 리더스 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행사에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국회의원 홍문표. 귀하께서는 세계 속의 무한 경쟁 시대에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에 대한뉴스와 혁신 리더스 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행사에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국회의원 홍문표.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께서는 세계 속의 무한 경쟁 시대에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에 대한뉴스와 혁신 리더스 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행사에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국회의원 홍문표. 귀하께서는 세계 속의 무한 경쟁 시대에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에 대한뉴스와 혁신 리더스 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행사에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국회의원 홍문표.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공로한 점을 높이 치하하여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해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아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공로한 노력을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네, 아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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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하나, 셋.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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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예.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예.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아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 조직위원회 한영석 대회장. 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올바른 이념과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매사 솔선수범하며 국가 발전을 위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모범적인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역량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로를 높이 치하여 이천십팔 대한민국 탑 리더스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네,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